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시작 월요일자 5월 16일자 월요일자로 찾아왔습니다. 이번 한 주도 힘차게 긍정적으로 또 행운만 깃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그 뭐죠? 이렇게 아무튼 뭐 PCR 검사니 뭐 입국 요건 이거니 이런 것들이 사실 조금 풀리고 있고 변하고는 있어요. 그런데 너무 찔끔찔끔이야. 찔끔찔끔. 예전에는 조금 이해가 됐어요. 방역 문제. 근데 이제 방역 문제에 관한 이슈는 사실 조금 의미가 없지 않나. 제가 무슨 의료 쪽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그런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 보이는데, 이런 부분을 좀 이제는 좀 과감하게 좀 지금까지 step by step 했다면 지금은 이제 뭐 좀 껑충껑충 뛰는 그런 형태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관련한 소식들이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헤드라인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외 입국자에 대한 관리라든지 해외 입국자들이 거쳐야 될 절차가 약간 변동은 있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금 풀리긴 했는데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음성 확인서 제출해도 뭐 인정을 해준다니까 어떤 소식 얘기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홍콩 관광청이 뭐 이제 앞으로 미래, 앞으로 향후 이제 국경 개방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행사를 하나 하면서 하반기 정상화, 뭐 유명한 축제 같은 것들 다 열 계획이라고 이런 소식 들어와 있고요. 호텔패스가 그 두짓 인터내셔널 그룹 예약 체인, 예약 그 체인이란다. 예약 시스템 연동 한 것처럼 이번에 이제 쌍그리라 체인, 쌍그리라 호텔 리조트 체인 직 연동한 시스템 구축했다는 소식이 있고요. 서울특별시 관광협회가 주한 외국 관광청의 안또르지요 또 만나서 머리를 맞댔습니다. 한진관광과 마이리얼트립은 MOU를 체결했고요. 캐나다 여름에 축제 유명한 것들이 많이 있죠. 요게 이제 다시 시작된다는 소식 텍스트 뉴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서울시 관광협회가 서울 주요 관광지 방역 강화 활동에 나섰고요. 에어부산은 6월에 국내선 총 232편 임시 증편 운항한다고 합니다. 5월 최다 선호여행지 살펴봤더니 미국이 가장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네요. 어디서 나온 소식인지 호텔스 컴바인인가 이거 그럴 건데. 예.
아니, 호텔스닷컴인가? 예, 요거 텍스트뉴스에서 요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헤드라인이었고요. 본격적으로 첫 소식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해외 입국자는 신속 항원 검사. 신속 항원 검사는 영어로 RAT입니다. RAT. 요 신속 항원 검사 음성 확인서 제출도 인정을 해주고요. 아울러서 입국 전 검사 전문가용 신속 항원 검사 RAT와 유전자 증폭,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PCR 검사, 요거 23일부터 병행해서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중대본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해외 입국 관리 개편 방안 등을 지난주에 발표했습니다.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해외 입국자의 입국 전과 후에 검사 방법과 시기를 조정하고 만 18세 미만 예방접종 완료 기준 등이 개선이 됩니다. 해외 입국자의 검사 접근성 및 편의성을 고려해서 5월 23일부터 입국 시에 48시간 이내에 실행한 유전자 증폭 검사 PCR이죠. 요거 음성 확인서와 24시간 이내에 실행한 전문가 신속 항원검사 RAT 요거 음성 확인서를 병행해서 같이 인정해 줍니다. 또한 6월 1일부터 1일차에 시행되는 PCR 검사 시기를 입국 후 1일에서 3일 이내로 조정하고 6일에서 7일 차 검사인 RAT, 아까 요거 전문가 검사 의무를 자가 신속 항원 검사로 권고 변경합니다. 권고 변경은 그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PCR 검사 방법은요, 내국인과 장기 체류 외국인은 보건소에서 검사하고요. 단기 체류 외국인은 국내외 예방접종 완료자인 경우 인천공항 코로나19 검사센터 또는 의료기관에서 검사 및 예방접종 미완료자인 경우 임시생활시설에서 검사해야 합니다. 국내 접종 권고 기준을 고려해서 만 18세 미만은 예방접종 완료 기준을 개선하고 만 12세 미만은 격리 면제 적용됩니다. 가족여행하실 때 좋겠죠. 만 12세에서 17세의 경우 3차 접종 권고 대상이 제한적인 점을 감안해서 2차 접종 후 14일이 경과하면 접종 완료로 인정하고요. 만 5세에서 11세의 경우 기초접종은 2회입니다. 요 기초접종 권고 대상이 제한적인 점을 감안, 접종을 완료한 보호자와 동반 입국한 만 6세 미만에 대해 적용 중인 격리 면제를 만 20세 미만까지 확대를 합니다. 말로 하니까 열나 복잡하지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복잡해. 그냥 심플하게 가는, 심플한 게 여러분들 그 음악, 제가 저번 주 라이브 이 음악을 했지만, 노래를 불렀지만 음악도요, 심플한 가사, 어? 하지만 막 비수를 꼽는 단어 하나, 그 다음에 이 멜로디 진행, 코드 진행도 단순해야지 대중이 먹혀요. 일단 뭐 C 코드, C, C, A 마이너, 뭐 D 마이너, G7 뭐 이런 것도 이제 굉장히 단순한 코드 진행이잖아요. 그 캐논 같은 경우도 똑같거든. 캐논, 여러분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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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요 캐논도 제가 말씀드리고 그 비슷한, 거의 비슷한 코드 진행 단순하잖아요. 얼마만큼 단순하고 달콤했으면 그걸 아이스크림 코드라고도 하거든. 그러니까 단순해야지 사람이 좋은 거예요. 근데 이건 뭐 복잡해. 씨. 우리가 무슨 법원 판결문 보면 딱 그 마침표가 없잖아. 그런 거 복잡해. 그래 이런 것들은 좀 쉽게 해설해야 되고 쉽게 가야 돼. 쉽게. 예. 그래야 좀 잘하는 거야, 일을. 근데 거기 일 못하는 사람이 이렇게 어렵게 해. 자, 예? 단순한 게 아름다운 것이다. 예. 그래서 아무튼 좀 바뀌긴 했는데 아직까지 부족하죠. 그죠? 예. 다음 소식, 홍콩관광청 본청입니다. 한국사무소가 아니라 지난 6일 16개국 3,200여 명의 여행업 관계자가 온라인으로 참여한 가운데 관광 업데이트 2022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다 함께 새로운 지평을 향해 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홍콩 관광의 지난 성과 돌아보고 앞으로 시장 관련한 비전 이런 것들을 제시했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홍콩 현지에 오픈되는 소식들이 일단 먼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지난해 11월 개관한 서구룡 문화지구의 홍콩 M+ 뮤지엄이 벌써 수십만 명의 관람객을 맞이하고 있고요. 6월에는 팰리스 뮤지엄 개관까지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2023년에는 카이탁 스포츠센터와 동구룡 문화지구가 추가로 개관하고요. 홍콩의 쇼핑, 미식, 문화예술, 스포츠의 성장과 함께 몇 년 후에는 홍콩 국제공항의 세 번째 활주로가 이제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동안 이제 많이 우리가 정보들 많이 몰랐는데, 여러 가지 들어와 있네요. 하반기에 요거 잘 들으셔야 돼요. 홍콩 팬데믹 상황이 개선됨에 따라, 자, 유명한 축제죠. 페스티벌 홍콩 Wine and Dine 요거 열립니다. 오프라인 원래 예전처럼. 그 다음에 홍콩 겨울 축제도 열리고요. 홍콩 세븐스 요 대표적인 페스티벌이죠. 요거 오프라인으로 정상적으로 성대하게 현재까지는 열 예정입니다.
홍콩 관광청은 이번 행사에 앞서 16개국 지사를 통한 광범위한 리서치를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세계인은 홍콩 방문의 이유로 현지 문화, 깊이 있는 경험, 미식, 접근성, 원활한 의사소통 등을 꼽았다고 합니다. 홍콩의 매력 요소이자 포스트 코로나 여행 시대의 트렌드에도 부합을 하는데요. 홍콩 관광청은 하늘길이 열리면 대대적인 미디어 팸투어 그리고 유명 인사 초대 등 성대한 프로모션도 같이 진행한다고 합니다. 예. 자, 저도 갔다 온 지 꽤 됐는데, 예, 꽤 너무 오래는 안 됐고, 그래도 직전에 아마 갔다 온 것 같은데. 예. 아무튼 빨리 홍콩에서도, 홍콩이 살아야 돼요. 그래도 우리 또 홍콩 관광청 계신 분들 또 화이팅 하셔야 되는데, 그죠? 예. 다음 소식. 호텔 패스가 두짓 인터내셔널 호텔 앤 리조트 요거 체인 연동에 이어서 샹그릴라도 직연동으로 실시간 예약 시스템 제공합니다. 자, 샹그릴라 많은 분들 아실 텐데 혹시나 모를까봐 아시아, 태평양, 북미, 중동 및 유럽 전역의 주요 도시의 5성급 호텔로 이루어진 샹그릴라 호텔 리조트 및 이게 어디 호텔이야? 캐리 호텔, 트레이더스, 젠 호텔 등 총 4개 구성으로 22개국 이상의 국가, 그 다음에 100개 이상으로 이루어진 체인이죠. 말레이시아 출신의 슈가킹으로 불리는 로버트 콕이 영국 작가 제임스 힐튼의 베스트셀러 소설인 잃어버린 지평선에서 소개한 무릉도원인 샹그릴라를 현실 세계에서 구현하기 위해 지난 1971년 첫 번째 샹그릴라 호텔을 싱가포르에 만들었었습니다. 히스토리가 그래요. 예. 국제행사가 즐비한 싱가포르에서 각국의 정상들과 대표들단의 숙소로 제일 먼저 선택되는 호텔은 이 샹그릴라 호텔이 이곳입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셨죠, 그죠? 자, 파리에는 그 5성급 외에 궁전급이라는 팔락스 등급이 존재하는데요. 에펠탑 전망이 예술인 궁전 호텔로 샹그릴라의 대표적 초특급인 샹그릴라 호텔 파라는 나폴레옹 황제의 가족인 롤란드 보나파르트 왕자의 자택을 개조한 궁전 호텔로 이번 직연동 시스템 구축을 통해 마지막 남은 객실까지 고객에게 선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로만 듣던 돈은 있으나 뭐 돈 있을 수 있잖아. 뭐 하룻밤에 뭐 10억 하겠어? 아무튼 정말 자보고 싶다. 호텔패스 통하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이런 방까지요.
어디 이용하셔야겠습니까? 호텔패스겠죠. 예. 저희 광고주라고 제가 강조하는 건 아니고요. 좋은 건 좋은 거잖아. <laughs> 그죠? 뭐 아쉬우면 광고하시든가. 다양한 컨셉으로 편리함을 선보이며 최고의 서비스를 자랑하는 샹그릴라는 한국인에게도 굉장히 많은 인기 있는 호텔 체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 서울시 관광협회는 지난 11일 주한 외국 관광협회 안또르죠. 예, 관광청들의 그 연합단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해외 관광 재개에 따른 관광시장 활성화 방안에 대해 논의했는데요. 몇 개월 전에도 한번 만났었습니다. 양무승 회장이 취임한 직후에. 근데 이번에는 좀 만나서 여러 가지 의견을 나눴다고 합니다. 이번 간담회는 서울시 주관으로 이탈리아, 벨기에 플랜더스, 싱가포르, 필리핀, 사우디아라비아, 스페인, 타이완, 태국 등 8개 관광청이 함께 했는데요. 간담회에서는 서울시가 올해 추진하는 주요 사업 중에서 8월에 열리는 서울 페스타 2022, 그리고 청와대 개방 관련 다양한 관광 컨텐츠, 그리고 2022 서울 의료관광 트래블마트 등을 소개하고 외국 관광청의 적극적인 홍보를 요청했습니다. 안또르 역시 해외 관광객 유치를 위해 여러 우수 사례를 소개하고 함께 outbound 관광 활성화를 위한 안또르협 차원의 제도 개선 노력에 서울시도 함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보영 안또르 회장은 이탈리아 관광청 대표죠. 서울시와 서울특별시 관광협회가 안또르와 협력을 위한 자리를 마련한 것 자체만으로 의미가 크다. Outbound뿐만 아니라 서울의 관광시장 활성화를 위해서도 서울 협회 차원에서 노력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예. 일단 모여서 머리를 맞대면 좋은 의견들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예전에는 안또로 하면 무조건 outbound 아니냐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이 어떤 그 패러다임 shift, 이 패러다임의 변화를 가져오니까 또 이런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게 좋은 거야, 시도. 예. 뭐 꼭 결과물이 안 나와도, 그죠? 예. 다음 소식. 한진관광의 마이 리얼 트립과 에어텔 및 패키지 여행 상품 협업 등 여행객들에게 다양한 여행 서비스 제공을 위한 업무 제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안교욱 대표와 이동건 마이리얼 트립 대표가 당연히 나왔겠죠. 한진관광에서는 이번 제휴를 통해 마이리얼 트립이 운영하는 홈페이지와 어플리케이션 내에 그 패키지 여행 상품을 판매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한진관광의 차세대 패키지 상품인 하이브리드 상품도 마이리얼 트립의 단품 상품을 활용해서 관련한 상품 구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한진은 마이리얼 트립, 그 마이리얼 패키지 기획전을 통해서요, 무격리 지역인 하와이, 괌, 달랏, 그리고 한진관광 에어텔 패키지 여행 상품을 판매를 하는데요. 관련한 프로모션도 진행을 하고요. 이거는 5월 까지 진행하고 선착순에게 무슨 할인 쿠폰도 이렇게 제공한다고 합니다. 한진은 이번 협업을 통해 양사 고객을 위한 상호 협력 사업자로 고객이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함에 최선을 다하고 신규 상품 개발, 운영 시 상호 적극 협의해서 다양한 마케팅도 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도 서울관광협회입니다. 관광지 지역 수용 태세 개선 지원 사업 추진. 그래서 관광지 방역을 강화했대요. 나가서 막 관광지 방역 수용 태세 개선 지원 사업은 서울시 내 주요 관광지 방역 및 수용 태세를 개선하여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체계 강화하고 서울의 안전여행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거기 거기서 일하시는 단기로 알바식으로 한 게 여기 또 일자리 창출이잖아요. 그래서 올해도 계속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홍대, 마포, 망원 뭐 이런 주요 관광지에 이제 관광 방역 요원 나가서 열심히 닦고 조이고 기름 쳤다고 합니다. 네. 아무튼 수고가 많으시네요. 지금 이게 이제 의미가 있나? 그죠? 지금 조금, 그죠? 예. 근데 이게 이제 일자리 창출 차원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도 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 에어부산은 최근 거리두기 해제에 따른 여행객 증가로 승객이 좌석을 구하지 못해 좌석난이 극심해짐에 따라 국내선 노선에서 빈번하게 이 운영, 그죠? 그죠? 좀 좌석이 모자라서 5개 국내선에 6월 한 달간 총 232편 항공편을 추가 도입합니다. 임시증편 대상 노선은 김포 부산, 김포 울산, 김포 제주, 울산 제주, 부산 제주래요. 그래서 총 44,672석 추가된다고 합니다. 필요하신 분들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소식으로 호텔스닷컴 코리아가 조사를 하나 했는데 보니까 요 관련한 소식 비슷한 걸 제가 전해드린 것도 하던데 그때도 아마 미국이 1등이었던 것 같은데 5월 해외여행 검색량이 전년 동월 대비 무려 이게 몇 프로야? 455% 상승한 증가율을 보였대요. 예. 그래서 5월 투숙 기간 기준으로 가장 많이 검색된 해외여행지 상위 10곳인데요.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 프랑스, 태국, 그 다음에 어디야 이게? 괌, 베트남, 스페인, 이탈리아, 독일, 영국, 일본이었고요. 호텔스닷컴은 숙박 1원을 어른 2명으로 설정을 해서 최다 검색된 여행지도 좀 봤더니 여전히 1위는 미국, 여전히 2위 프랑스, 태국 순으로 상위 3위권은 전반적인 인기 해외여행지 검색 결과와 동일했으나 스페인이 괌을 제치고 4위를 또 차지한 그런 것도 있네요. 이어서 호주, 이탈리아, 말레이시아, 베트남, 터키, 독일 이렇게 순서를 보였다고 합니다. 네.
이런 조사가 어떻게 기사 보시는 분이나 방송 들으시는 분들 좀 어떻게 활용 가치나 효용 가치가 있습니까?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뭐 일방적으로 방송을 좀 하다 보니까 물론 댓글로서 많은 의견들을 보내주시긴 하는데, 그죠? 자, 오늘 저희 월요일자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 화이팅 외치면서 마무리할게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모든 여행업계 관계자분들 화이팅!